음, 뭐 괜찮아요. 다음, 학원 다닌 적이?
인강.
들었더니 어때요?
거의 안 들었어요.
왜, 왜 안 들었어요? <laughs> 인강 왜 안 들었어요?
인강이요?
예.
초반에 좀 듣다가 그다음에는 안 들었어요.
예, 예. 뭐 인강 자체가 문제가 있는 것 같진 않은데 한번 진짜로 물어보려고 그래요.
음.
왜냐면 이게 관련되어 있으니까.
음.
자, 인강이 문제가 있었으니까 학원을 찾을까요? 아니면 인강이 충분했는데 뭐 더 얹으려고 학원을 찾았을까요? 근데 그 인강 얘기를 왜 묻냐면 인강 듣는 사람들 많아요. 그리고 인강으로 문제 처리하는 사람도 많고. 근데 굳이 지금 학원을 찾아왔단 말이에요. 그러면 여기 왔을 때 이유가 있고 인강을 들어서 처리할 수 있는 사람들의 이유가 있을 텐데, 왜 지금 먼저 아까 인강을 자꾸 물었던 이유가 왜 그러냐면 올 때 지금 마음 잘 먹고 오느냐를 물어보는 거예요. 어, 인강 들었을 때 대부분 다 깨졌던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듣다 말아요. 얘기 듣다 마는데 학원을 왔을 때 뭐 별로 달라지지 않아요. 처음에 왔을 때 일단 공간을 움직이니까 좀 될 것 같긴 한데 된다고 장담 못해요. 왜냐면 왔을 때 자, 집에서 앉아가지고 편히 듣는 인강도 귀찮아서 안 듣거나 성가셔서 안 들어요. 근데 하물며 여기 지금 자리를 이동해야 돼. 몸을 움직여야 되고. 그래서 더 안 들을 확률이 높아질 거래 아마. 비 오고 눈 오고 이제 곧 겨울인데 추워질 거 아니야, 그쵸? 그러면 점점점 움직이기 귀찮아질 텐데, 그래서 아까, 아까 인강에서 일이 안 뚫렸다면 그 원인이 똑같이 나타날 거야 아마 조만간 공부 시작한다고 했을 때. 그러면 그 부분부터 먼저 점검해 보는 게 답일 것 같아서 지금 묻는 거예요. 아까 어, 뭐야 왜 자꾸 인강을 물어? 이게 아니라 분명 이유가 있었을 텐데 그 이유가 뭐였을까? 좀 한번 훑어보려고 하는 거거든요. 와서 노하우는 그렇게 큰 문제가 안 돼요. 나중에 공부할 때 노하우 별로 안 중요해요. 지금까지 노하우가 없어서 공부 못했을까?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그렇게 엉망이에요? 그건 아니잖아요, 그죠? 그럼 노하우는 문제가 아니야. 그리고 뭘 공부해야 된다도 정확히 다 가르쳐줘요. 학교에 단원 되게 잘 돼 있어. 더군다나 지금 문법 들어야 돼요. 요즘 문법 언제 끝나요? 음, 중학교 때 다 끝나죠, 그죠? 고등학교 때 새로운 문법 가르치지도 않아요. 그러면 이미 다 끝난 건데 거기서 앞에 막혔던 지금 문법부터 다시 뚫어야 된단 말이죠. 그럼 뭔가 좀 단단히 막혔잖아요, 그죠? 근데 그 막힌 거를 처리를 하려고 하면 지금과는 좀 다른 방법을 잘 써야 될 텐데, 다른 방법을 찾아보면 그렇게 뛰어난 방법 없어요. 학교에서 선생님 다 잘 가르쳐놨어요. 대한민국 교육부 엉망 아니에요. 꽤 괜찮아요, 책. 다 좋아요. 문제집도 좋고. 그럼 노하우가 문제도 아니고 노 what도 문제가 아니야. 왜냐면 각 단원별로 딱 정해졌는데 이거 하라고. 그럼 그것도 아닐 거예요, 그죠? 그러면 가장 큰 원인은 뭐에 있을까? <laughs> 느낌 와요? <laughs> 이 불편한 얘기를 왜 건드릴까? 그냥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. 왜냐면 이거 부분을 좀 고민을 하고 왔나. 앞으로 비 오고 눈 오는 날, 추운 날, 이제 슬슬 점점 움직이기 싫어지는 날이 다가와 들어오는데, 근데 그때쯤에 지금 뭔가 하나 생각해 놓으면 그게 나중에 이유가 될 거예요. 처리되는데 훨씬 더 편할 거예요, 아마. 그래서 지금 딴 거보다 상담한다고 왔을 때 다른 거 많은 고민하지 마요. 그냥 되려 이유가 명확한 사람은 너무 잘해. 비 와도 안 할 것 같아요, 그 친구가. 추워도 해요.
근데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일단 학생 중에 얘기해요, 진짜로. 스물일곱 살 때까지 공부를 한 번도 안 해봤대. 이 학원에 처음 오니까 스물일곱, 여덟인가 왔어요. 그때 이라크 파병부대 갔다 왔거든. 가보니까 미군들이랑 가끔씩 좀 움직일 일도 있고 하다 보니까 어 왠지 그냥 가보고 싶더래. 그래서 그냥 갔다 왔어, 얘는. 근데 그 친구한테 한번 물어볼게요. 야, 너는 중학교 때 공부했냐? 고등학교 때 공부 절대 안 했대. 대학 가서 자퇴하고 나왔고 아예 안 했대요. 근데 이 친구가 열심히 했던 이유는 하나예요. 그냥 나중엔 그냥 이건 아닌 것 같더래. 그, 그러면 네가 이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은 언제부터 했냐? 그 앞에 있는 그 시간들이야. 그냥 중고등학교 때 안 했고 대학 가서도 완전 군대 가서도 별로 그닥. 근데 제대하고 난 다음에 갑자기 하고 싶더래. 그러니까 걔는 앞에 시간이 있었으니까 뒤에 게 있는 거야. 쓸데없는 시간 하나도 없어요. 신경 쓸 거 아니야.